그래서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제 DISC 유형을 나중에 좀 말씀을 드릴 텐데, 그러고 난 다음에 지금 이 강의 소개, 강사 소개로 막 이런 얘기를 했던 거를 잘 한번 떠올려 보세요. 아, 이런 유형이니까 이런 소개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구나 라고 딱 느낌이 올 겁니다. 그건 나중에 우리 다시 보도록 하고, 어쨌든 오늘은 DISC입니다. 여러분, DISC 옆에다가 딱 붙여놓은 말이 있죠. 행동 유형 분석. 흔한 착각이 있어요. DISC 성격 유형 분석 아닙니다. 행동 유형 분석. 아, MBTI, 애니어그램 이런 건 성격 유형 분석. 근데 이거는 행동 유형 분석. 미세한 차이가 있어요. 그건 나중에 좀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고, 그 위에다 또 토를 달았죠. 소통과 조직 활성화를 위한 DISC 분석. 우리가 일반적으로 개인의 어떤 행동과 성격을 분석함에 있어서 그냥 성향을 알아내기 위함도 물론 있습니다만, 그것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은 어쨌든 이제 관리자니까 관리자로서 우리 부서에 있는 사람들과 소통하고 우리 부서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각각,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DISC는 행동 유형 분석이라고 말씀드렸죠. 그죠? DISC 이론의 배경에서 이 행동을 잘 보셔야 되는 게, 행동은 성격이 아니다. 물론 성격에 따라서 행동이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걸 혼동하기도 쉽습니다. 그런데 엄밀하게 행동은 성격이 아니다. 개인의 외형적 특징을 나타낸다. 이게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보통요, MBTI나 애니어그램 같은 거는 보다 원초적인 것, 이를테면 어린 시절부터 내가 늘 이렇게 내 속에 박혀있는 이런 것들로 성격이 만들어져서 어떤 것들이 막 번져나간다. 그래서 보다 원초적인 것들, 내면적인 것들을 더 집중하는데, DISC는 외형적으로 드러나는 것들을 더 집중합니다. 그게 말하자면 이걸 좀 극단적으로 말하면 뭐가 될까요? 물론 뭐 그렇지 않은 사람도 그런 사람도 있는데, 좀 극단적인 경우는 이런 것도 있어요. 회사에서의 행동과 집에서의 행동은 완전히 다른 경우가 있어요. 영화에도 보면 그런 약간 사이코처럼 나오는 사람들 그런 거 있죠. 회사에서 굉장히 내성적이고 말 없는 것 같은데, 아, 집에서 막 괴팍 막 사이코처럼 막 살인도 하고 막 강간도 하고 막 이런 사람들도 있고, 그죠? 아, 이거 뭐 영화니까 극단적으로 그린 거지만 어쨌든 행동은 이렇게 다를 수 있다. 왜요? 행동이라는 건 성격에서만 기인하는 게 아니라는 뜻이에요. 성격도 물론 중요한데 아주 제일 크게 영향을 미치는데, 행동이라는 건 관계 속에서 다르게 나타날 수 있기 때문이다. 네, 여덟인가요? 딸기가? 와, 압도적이네요. 와, 가장 많은 표를 딸기. 그러면 우리 저 민주주의 사회, 어제 뭐 우리 선거도 있었는데 민주주의 사회는 다수결의 원칙 아닙니까? 그잖아요? 예, 그러면 지금 딸기가 거의 한 8명 정도가 딸기니까 지금 2명 정도 중에 8명이 딸기면, 자, 이제부터 이제 가장 좋은 과일은 딸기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박수, 박수! 이제 우리나라에서 가장 좋은, 최소한 이 공간에서 가장 좋은 과일은 이제 딸기로 결정되었습니다. 박수. 뭔가 좀 껄끄러하죠? 이게 뭐야, 이거, 씨. 뭔가 좀 껄끄러하지 않습니까? 이 말이 좀 이상한데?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다수결로 따지면 딸기가 맞는데 그렇다고 가장 좋은 <laughs> 과일은 딸기가 되었다. 말이 안 되죠. 이게 왜 말이 안 됩니까? 손 들어보시고 말씀해보세요. 이게 왜 말이 안 되는지. 제가 말한 게 왜 말이 안 되는지.
뭔가 좀 찝찝한데 막 <laughs> 뭐 왠지는 모르겠지만 되게 찝찝. 자, 그럼 찝찝 이거 제 말에 동의하시는 분, 제 말에 동의하시는 분, 동의는 아무도 안 합니까?
가장 좋은 아이디어가
이거 제 말에 동의하지 않는 분, 않는 분. 그럼 손 안 든 분은 뭐예요 지금? 강세야 묻지 말고 네가 뭐 알아서 해라. 귀찮다 이런 거죠 지금. 이유가 뭐죠? 이게
제일 좋은 과일은 제철 과일이다.
제철 과일이다. 아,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또 제 말이 틀린 이유.
개인적인 식성이야.
아, 정답이죠. 왜 그렇습니까? 제일 좋은이라고 했잖아요. 내가 좋아하고 안 좋아하고는 그냥 내 취향이에요. 그냥 내 식성이고, 그 나의 어떤 그냥 순수한 감정적인 거고, 내 감정이 이게 좋으면 좋은 거고, 뭐 싫으면 싫은 건데, 그걸 갖다가 다수결로 강요할 수도 없고, 혹은 뭐 다른 이유로 이걸 좋아하라라고 강요할 수도 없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 이해했죠, 그죠? 그래서 다시 말하면, 여기 제일 중요한 게, 어떤 과일이 좋아하십니까? 이게 취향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건데, 그 취향의 문제는 옳고 그름은 없다. 이 취향은 옳고 이 취향은 그르다. 이런 건 없다. 즉, 디스크에서 어떤 성격은 좀 좋은 성격이고 어떤 행동은 나쁜 행동이다. 이런 건 없다는 겁니다. 각각의 행동별로 특징이 있을 뿐, 장단점이 있을 뿐, 다 나름대로 존중받아야 된다. 이걸로 얘기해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한 번 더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요, 간단하게 손가락 깍지 끼기를 해볼 건데, 여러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가장 편한 방식으로 깍지를 한번 껴보세요.